이무웅의 무대가 시작되기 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요구가 내려왔다. 다른 나라의 가수들은 모두 자기 언어로 노래할 수 있었지만 이무웅에게만은 영어곡을 불러달라는 지시가 떨어진 것이다. 순간 공연장은 얼어붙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무대 중앙에 서 있는 그의 얼굴에는 잠시 놀람과 긴장이 스쳤고 객석에서는 작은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고 일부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왜 그에게만 이런 조건이 주어진 것일까? 무언가 의도된 장치가 아닐까 하는 의심이 공기를 무겁게 만들었다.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가지 않았고 카메라는 그의 얼굴을 집요하게 비췄다. 한순간의 침묵이 길게 이어지면서 관객들은 숨조차 제대로 내쉬지 못했다. 이무웅은 마이크를 잡은 손에 힘을 주었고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뜨며 깊은 호흡을 내뱉었다. 그 모습은 단순한 준비가 아니라 무언가 더 큰 결심을 다지는 듯한 장면이었다. 무대 위에서 한 사람의 가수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진심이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이었다. 긴장된 정적은 공연장을 가득 채우고 누군가는 이 상황이 그의 경력을 흔드는 위기라고 속삭였다. 그러나 다른 누군가는 지금이야말로 그가 진짜로 빛날 기회라고 믿었다. 객석에 앉은 팬들의 눈빛도 복잡했다. 어떤 이는 주먹을 쥐고 응원하는 마음을 보냈고 또 다른 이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했다. 기자들의 손은 바쁘게 카메라를 조작하며 이 장면을 놓치지 않으려 했다. 이 순간이 단순한 공연의 일부가 아니라 훗날 기억될 하나의 전환점이라는 것을 모두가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마치 차가운 공기가 서서히 갈라지며 폭풍이 몰려오기 전이 고요와도 같았다. 누군가는 그가 고개를 숙이고 물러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단 한 발짝도 뒤로 물러서지 않았다. 마이크를 조금 더 가까이 당긴 그는 여전히 차분한 얼굴로 무대를 응시했다. 그 눈빛 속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묘한 확신이 깃들어 있었다. 언어의 장벽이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하겠다는 듯한 결연함이었다. 공연장은 여전히 조용했고 모든 시선은 오로지 그에게만 쏠려 있었다. 곧이어 그의 입술이 열릴 순간 사람들은 숨을 삼키며 기다렸다. 그 순간이야말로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를 예고하는 긴 서사의 시작이었다. 이무웅의 입술이 열리자마자 객석의 공기는 다시 한번 얼어붙었다. 그의 목소리는 예상과 달리 떨림보다는 단단함에 가까웠고 낯선 영어 발음 속에서도 특유의 따뜻한 울림이 실려 있었다. 처음 몇 마디가 흘러나올 때까지는 모두가 숨을 죽였고 몇몇은 혹시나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눈빛으로 무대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점점 안정감을 찾아갔고 곧 공연장을 감싸는 거대한 파도처럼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서서히 긴장을 풀며 눈을 크게 뜨고 그의 노래를 따라갔다. 언어의 한계가 사라지고 오직 감정과 진심만이 남았다. 조명은 그를 비추고 있었고 카메라는 그의 표정을 클로즈업했다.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 무대 위에서의 긴장과 결의가 화면 가득 전달됐다. 객석 앞줄에 앉아있던 한 노부인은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닦기 시작했고 바로 옆에 있던 젊은 학생은 스마트폰을 꺼내 이 순간을 기록하려 애썼다. 그들의 행동은 무의식적이었지만 그것이야말로 이 장면의 진짜 힘을 증명하고 있었다. 가수 한 명의 목소리가 수천 명의 심장을 동시에 흔들고 있었다. 그가 고개를 살짝 들어 조명을 마주보며 후렴을 이어갈 때 관객석에서는 작은 탄성이 터져나왔다. 한순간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대신 감탄과 경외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가 영어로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않았다. 그저 그의 목소리에 담긴 간절함과 울림이 언어의 경계를 허물고 있었다. 이는 단순히 한 곡의 공연이 아니라 차별과 불리한 조건을 넘어서는 서사의 완성 같았다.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 순간을 온몸으로 받아들였다. 노래가 끝나고 마지막 음이 잔향처럼 퍼져나가자 공연장은 잠시 더 깊은 정적에 잠겼다. 그러나 이내 폭발적인 환호와 기립박수가 터져나왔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었고 어떤 이는 눈물을 훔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무대 위에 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지만 눈빛 속에는 긴장에서 해방된 안도감과 무언가를 이뤄냈다는 자부심이 스며 있었다. 그 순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낸 주인공이 되었다. 공연 직후 해외 언론의 반응은 신속했다. 온라인 기사에는 The Voice That Broke the Wall of Language라는 제목이 붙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이 장면이 빠르게 공유됐다. 수만 건의 리트윗과 수백만 조회수가 순식간에 쌓였다. 해외 팬들은 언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에서 전달된 진심과 힘을 느꼈다고 댓글을 남겼다. 이는 단순한 바이럴을 넘어 음악이 가진 근원적인 힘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이무웅은 무대 뒤로 내려와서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다. 숨을 고르며 자리에 앉은 그는 잠시 눈을 감고 있었다. 곁에 있던 매니저가 괜찮냐고 묻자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노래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속에는 긴장과 두려움, 그리고 그것을 넘어선 안도감이 모두 담겨 있었다. 그는 스스로도 알고 있었다. 이 순간이 앞으로의 커리어에서 큰 전환점이 될 것임을. 그날 공연장을 찾은 팬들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안고 집으로 돌아갔다. 어떤 이는 SNS에 그 장면을 올리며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라 적었고, 또 다른 이는 방송 클립을 반복 재생하며 다시 눈물을 흘렸다. 언론은 그의 도전을 공정하지 않은 요구라고 지적했지만 동시에 그것을 기회로 바꾼 이무웅의 용기를 높이 평가했다. 팬덤 역시 단순히 응원하는 것을 넘어 하나의 역사적 순간을 함께 목격했다는 자부심을 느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이 넘쳐났다. 우리가 본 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역전극이었다. 언어가 아닌 마음이 승리한 무대였다. 공연 이후 며칠 동안 그의 이름은 각종 포털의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음원 차트 역시 다시 상승세를 보였고 유튜브에는 수많은 리액션 영상과 리뷰 영상이 업로드됐다. 외국인 팬들의 반응 영상은 한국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들은 영어로 노래하는 그의 발음을 지적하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울림을 이야기했다. 그 장면은 국적을 뛰어넘어 모두를 하나로 묶는 기적의 순간으로 기록됐다. 중간쯤 들어선 시점에서 한 가지 중요한 트위스트가 있었다. 공연 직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 외신 기자가 이렇게 질문했다. 왜 굳이 영어로 불러야 했느냐? 불리하지 않았느냐? 이무웅은 잠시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답했다. 언어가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제 노래가 사람들에게 닿기를 바랐습니다. 이 발언은 다시 한번 뜨거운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그것은 변명도 항의도 아닌 오히려 상황을 초월한 진심 어린 대답이었다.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의 태도에서 깊은 울림을 느꼈다. 이 순간 이후 팬덤은 더욱 단단히 뭉쳤다. 영웅시대라 불리는 그의 팬들은 온라인에서 영어 자막을 달아 해외에 공유했고 다국적 팬들이 함께 번역과 해석을 자발적으로 나누었다. 그들의 움직임은 하나의 문화운동처럼 확산되었다. 단순한 음악 팬덤을 넘어 의미 있는 연대의 장이 만들어진 것이다. 팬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영상과 글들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했고 이는 다시 그의 무대를 향한 관심으로 이어졌다. 공연의 장면은 이후 여러 방송과 다큐멘터리에서 반복 재생됐다. 특히 무대 전 마이크를 잡고 잠시 눈을 감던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상징적인 이미지로 남았다. 그것은 단순히 준비의 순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용기와 결단의 순간이었다. 시청자들은 그 장면을 다시 볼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졌다. 공연 당시의 침묵과 긴장이 고스란히 되살아났고 그 뒤에 이어지는 울림과 환호는 다시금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해외에서도 그의 이름은 점차 알려졌다. 영어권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의 무대를 소개하며 한국의 새로운 목소리라고 칭했고, 일부 평론가들은 그를 음악적 진정성의 상징으로 소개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그가 억지로 세계화를 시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연스러운 순간을 통해 세계와 연결되었다는 것이다. 그 무대는 계획된 전략이 아니라 진심이 만들어낸 연결이었다. 그러나 화려한 조명 뒤에는 여전히 인간적인 고뇌가 있었다. 그는 뒤늦게 팬카페에 글을 올리며 이렇게 고백했다. 사실 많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팬들이 믿어줄 거라 생각하며 노래했습니다. 그 짧은 글은 수많은 댓글과 위로로 이어졌다. 팬들은 그에게 힘을 주었고 그 역시 팬들에게 다시 용기를 얻었다. 이런 교감이야말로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지탱하는 원동력이었다. 이 사건은 국내에서도 사회적 의미로 해석됐다. 일부 칼럼니스트들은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진심으로 돌파해낸 사례라며 차별과 불평등을 넘어서는 상징으로 평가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순간을 단순한 공연이 아닌 문화적 사건이라 정의했다. 정치인들마저도 그의 용기를 언급하며 음악이 사회에 줄 수 있는 울림을 강조했다. 이처럼 한 번의 공연이 사회 전반의 화두로 번져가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다. 이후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가수가 노래하는 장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삶의 은유가 되었다. 불리한 상황에 맞서 당당히 노래한 그의 모습은 각자의 자리에서 어려움에 맞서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직장인, 학생, 심지어 은퇴한 노인들까지 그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자신들의 경험을 떠올렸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나도 내 삶에서 영어곡 같은 상황을 겪는다. 그때 이무웅처럼 용기를 내고 싶다. 공연이 끝난 지 시간이 꽤 흘렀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날을 이야기한다. 영상은 수없이 재생되며 새로운 해석과 감정이 덧붙여졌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함없이 서 있는 한 사람, 바로 이무웅이 있었다. 그는 화려한 수식어나 포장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무대에 섰고 그 진심이 모두를 울게 만들었다. 그날의 노래는 끝났지만 그 울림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 그날의 무대는 이미 끝났지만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는 여전히 현재형으로 살아 숨쉬고 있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그 장면을 떠올리면 공연장이 얼어붙던 순간과 이어진 눈물의 환호가 동시에 되살아났다. 그것은 단순한 공연의 일부가 아니라 음악이 가진 본질적인 힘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언어라는 장벽을 넘어서 마음으로 전해진 울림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었고, 이무웅은 그 무대에서 자신이 왜 가수라는 이름을 지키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증명해 보였다.
그의 노래는 한 사람의 커리어를 넘어 많은 이들의 삶과 맞닿았다. 불공정한 요구와 차별적 조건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던 순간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며 맞닥뜨리는 불안과 두려움의 장면을 떠올리게 했다. 그러나 동시에 그가 선택한 길, 즉 물러서지 않고 정면을 향해 노래를 이어간 모습은 희망의 메시지로 자리 잡았다. 그것은 용기와 진심이 함께할 때 세상 어떤 벽도 허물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무대 뒤에서 남긴 그의 짧은 고백, 노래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는 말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안겨주었다. 화려한 무대와 열광적인 반응 뒤에도 그는 여전히 인간적인 두려움을 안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켜낸 것이다. 바로 그 점에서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서사로 다가왔다. 팬들은 그 고백에서 위로를 받았고, 대중은 그의 진심에서 힘을 얻었다. 결국 이무웅의 무대는 노래 한 곡의 성공이 아니라 한 시대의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팬들이 남긴 눈물, 관객이 보낸 기립박수, 그리고 전 세계로 확산된 영상들은 모두가 같은 순간을 공유했음을 증명한다. 음악은 언어가 아닌 마음으로 전해질 때 비로소 진정한 힘을 가지며 이무웅은 그 진실을 온몸으로 보여준 것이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우리 시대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불리한 순간을 당당히 이겨낸 경험이 있었는가? 혹은 누군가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마음이 무너져 본 적이 있었는가? 만약 그 기억이 있다면 아마도 이무웅의 무대를 다시 떠올릴 때 같은 울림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아직 그런 경험이 없다면 지금 이 이야기를 통해 그것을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음악이 가진 힘은 결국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이 장면이 마음에 남았다면 더 많은 이들과 나누어 달라. 여기 트롯뉴스룸이었으며 다음 이야기는 또 다른 감동으로 찾아올 것이다.